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 예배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의 영혼 위에, 가정 위에 주님의 부활의 영광이 가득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올 이천이십 년도 출발이 아주 매우 좋지를 못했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지금은 온 세계가 얼어붙었습니다. 다 국경을 폐쇄하고 다른 나라 사람 못 들어오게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교통을 통제하고 또 나라와 나라의 왕래를 제한하는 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처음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라는 신종 질병이 이 대한민국에 들어오면서 온 세계가 대한민국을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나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 대한민국 사람 오는 것을 금지를 시켰습니다. 어떤 나라는 비행기도 그냥 바로 돌려보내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미국을 비롯하여 유럽에 이르기까지 한국을 대단한 나라다 칭찬하기 시작했고, 입국을 막지 않았던 나라는 지금 한국에 제일 먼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국을 막았던 나라들은 어쩔 바를 모르고 지원을 받아야 되니까 그냥 도울 수 있는 나라가 한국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아, 갑자기 빗장을 풀고 또 외교를 하고 전화를 하면서 또 좋은 관계를 만들려고 하는 것을 요즘에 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는 흔히 전화위복이다 하고 말들을 합니다. 다만 우리의 근심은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교회들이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고 있는 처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절인데 오늘도 이제 대도시의 큰 교회들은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다만 이제 큰 교회들이 이제 시스템이 돼서 실시간으로 이제 영상으로 어, 스마트폰이라든지 컴퓨터로 예배 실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봅니다만, 또 그렇지 못한 교회들은 답답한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도 없지요. 또 저기 또 어떤 교회들은 우리 지난번 우리 교회처럼 미리 영상으로 제작해서 이제 틀어놓는데 얼마나 답답해요. 이게 뭐 현재 실황성이 없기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겪는다 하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주님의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한다는 그 마음이 우리 어, 한국의 성도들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죄책감 비슷하게 이렇게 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냐, 교회를 나가지 못하냐는 마음이 우리 마음을 이렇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본문의 말씀은 결코 그럴 필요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부활의 메시지 앞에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믿음의 방향성과 신앙 고백의 방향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고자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질문을 합니다. 부활을 기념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지닌 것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부활을 기념해서 주일을 우리가 안식일로 지켜왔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이 지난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억압받고 학대받으며 죽음과 이 사망에 갇힌 영혼들에게 영적인 자유, 또 영성의 자유, 죽음으로부터 벗어난 역사를 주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일 절에 안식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 갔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들은 칠흑 같은 어둠에 둘러싸인 새벽의 길을 두려움을 안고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향했던 곳은 어떤 곳입니까? 바로 그들이 그토록 사랑하고 따랐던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이 거하는 곳이었습니다. 돌아가신 지 삼 일이 되었습니다. 시신이 그곳에 안치되었습니다. 이들은 어둠을 뚫고 주님께로 주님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무덤을 지키는 장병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캄캄한 어둠에 여인들이 갔는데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아, 힘이 센 장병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들의 몸으로 그곳을 향하여 간다는 것은 대단한 모험이요 아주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무슨 봉변을 당할지도 모르고 무슨 어, 창피를 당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어둠을 뚫고 무덤으로 무덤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어둠은 어둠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당시에 마리아들이 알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들의 어둠은 어둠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발걸음에 어둠이 가득할지라도 그 어둠은 밝은 어둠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 밝은 어둠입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어둠에는 두 가지 종류의 어둠이 있습니다. 하나는 절망과 사망의 어둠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밝음의 어둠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영혼의 어두운 밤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
영혼의 어두운 밤.
이게 굉장히 우리 기독교의 중요한 신학적 명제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사망의 어둠이 있다면 하나는 밝은 어둠이 있는 것입니다.
이 영혼의 밤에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밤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무덤 주위에는 캄캄함은 어둠의 역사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닫혀 있는 것 같으나 열려 있었습니다. 열린 어둠. 사망이 가득한 것 같으나 이 생명이 충만했습니다. 어둠의 권세자들의 머리가 깨어져서 더 이상 힘을 발휘할 수 없는 역사로 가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거하는 분이 바로 온 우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이 부활의 주일은 모든 것이 막혀 있지 않은 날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배의 자리는 모든 것이 열리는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인생이 막혀있는 사람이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 다 뚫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주께서 뚫어놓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부활절 새벽에 어둠 속에 걸어가는 이 여인들의 마음속에 어둠이 가득했지만 놀라운 것은 성령께서 함께하여서 아주 환한 어둠이 그들을 덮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주일에 예배의 자리로 나온 여러분이 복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복은 무슨 복입니까? 바로 영생의 복이요, 생명의 복이요, 부활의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영생과 생명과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이란 답답한, 답답하고 막힌 것들이 뚫려지고 없어지는 첫 새벽의 동틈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에 이 같은 부활의 희망이 빛이 비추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또 하나의 의미는 큰 돌을 인생의 무덤에서 굴려내는 역사 속으로 들어간다 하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이 절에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들이 무덤에 도착하자 눈에 믿을 수 없는 광경들이 펼쳐졌습니다. 무덤을 지켜, 지켜있던 군인들이 죽은 사람과 같이 그냥 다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두려움 속에 벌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초자연적인 역사의 충격을 받아서 온몸을 움직이기가, 움직이기가 어려울 정도로 혼미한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몸을 모셨던 무덤의 입구를 막은 큰 돌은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굴, 굴려온 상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무덤과 한국의 무덤은 약간 다른 것을 여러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성경 읽으면서 우리가 어려운 게 뭐냐면 무슨 무덤에 돌이 있어. <laughs> 그죠? 우리나라는 어떻게 무덤을 쓰죠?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이제 시신을 밑에 내려서 이제 이렇게 흙으로 덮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문화는요, 이 석회가 많아가지고 땅을 파는 게 아니고 굴을 파는 겁니다. 굴을 파서 무덤을 만듭니다. 그래서 가족묘를 이렇게 크게 굴을 파가지고 거기에 이제 아, 사랑하는 이들을 모셔놓고 앞에 큰 돌을 막습니다. 그게 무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무덤도 그 새 무덤에 이렇게 큰 돌을 막아놨습니다. 어, 웬만한 사람이 못 굴릴 정도로 큰 돌을 막아놓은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문화적인 차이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라보면 아, 지금 이 성경에서 말하는 무덤의 상태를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무튼 본론에 돌아와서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굴을 굴려내고 그 위에 천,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부활에서는 이처럼 엄청난 기적의, 기적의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주일은 부활을 기념하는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무슨 날이라고 합니까? 주의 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날. 그런데 보십시오. 부활의 날, 주의 날에 죽음과 사망을 상징하는 큰 돌이 천사에 의해서 굴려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들어가는 입구를 막았던 큰 돌을 천사가 와서 굴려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이 같은 역사는 우리로 기쁨의 탄성을 지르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인생 앞에, 앞에는 동굴의 입구를 막아놓은 큰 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돌들은 힘이 굉장히 강해서 사람의 힘으로 치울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환난이 오고 고난의 역경의 큰 돌들이, 인생의 문제의 돌들이 우리 앞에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돌들은 사람의 힘으로 치울 수 없는데 주일을 성수하는 신앙을 가진 성도들에게는 부활의 권능의 천군 천사들을 통해서 이 돌들이 굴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게 주일 성수인 줄 믿습니다. 주일 성수는 돌이 굴려진 역사를 우리에게 체험하게 합니다. 우리를 돕는 천사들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부활하시자 막혔던 돌이 열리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앞길을 막는 돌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다 굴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일을 성수하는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두려움과 사망과 절망의 모든 것이 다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이 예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배에 나오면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땅이 하늘을 보지 못하게 막았던 큰 돌들이 치워지는 날들입니다. 그래서 땅이 하늘 앞에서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를 통해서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가 영적인 눈으로 보이기 시작하고 또 천군과 천사들과 먼저 간 성도들이 우리와 함께 예배의 자리에서 서로 교통하는 날이 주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하늘의 문이 열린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보좌에 계시고 보좌 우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계시고 또 천군 천사와 함께 먼저 간 이들이 우리와 함께 예배 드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리는 날이 주일 성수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권능이 충만한 날이요, 주일은 막힌 것이 뚫린 날인 것입니다. 오늘이 상천하지에 모든 것이 뚫리고 교통하는 은총의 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렇다면 부활의 주일은 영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실제적으로 허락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신앙 안에서 참된 쉼을 얻는 것입니다. 팔 절로 십 절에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이 부활 소식을 전해드린 마리아들에게는 이 무서움과 기쁨을 함께 느끼는 혼돈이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혼돈이 느꼈지만 너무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천사를 만났고 그 천사가 너희들이 찾던 주님이 이미 부활하셨다, 살아나셨다. 마음이 너무 기쁜 것입니다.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뭐지? 하는 겁니다. 이들이 그래서 기쁘면서 혼란스러움 속에서 두려움을 가지고 달음질할 때 예수님께서 이들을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말하시기를 평안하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이들이 주님을 붙잡고 경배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들은 참된 평안의 쉼을 부활하신 주님을 뵙고서야 갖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쉼은 참된 믿음과 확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의 의미는 우리에게 부활의 주일이 어떤 영적 교훈을 주는 것인가를 알게 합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일이 우리에게 영적 어떤 교훈을 주는 것입니까?
여러분, 주일은 참된 쉼이 있는 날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일은 참된 쉼의 날입니다.
주일은 참된 쉼의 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주일은 영원한 참된 쉼이 우리에게 임한 날입니다. 구약의 안식일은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칠 일에 쉬셨던 하나님의 쉼 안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들어간 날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에 이 참된 안식일 날이 깨어졌습니다. 다만 모세에 의해서 참된 안식의 그림자를 보게 하는 안식일의 율법이 제정되었을 뿐입니다. 창세기는 그 계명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이 오면서 안식일 계명이 처음으로 이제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부활의 쉼을, 쉼을 상징했습니다. 예표한 것입니다. 완전한 쉼의, 쉼의 날을 드리는 것입니다. 참 재미있는 사실은 구약의 안식의, 안식일의 쉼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짐승과 또 종들과 이방의 객들까지도 쉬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만 쉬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이날은 쉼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스라엘 땅에 오면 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다른 이방 민족들에게는 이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노동이, 노동을 쉬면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이라든지 또 그리스 같은 고대 국가들을 보면 이 쉼의 개념이 누구에게만 허락했냐면 그들이 섬기는 신만이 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위해서 인간은 어떤 존재죠? 신의 쉼을 위해서, 신의 안식을 위해서 노동하는 존재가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은 쉬면 안 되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들의 우상을 위해서. 우상이 평안하고 쉬어야 되니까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일해서 누구를 모시는 거죠? 그 우상을 모시는 겁니다. 그래서 쉼이라는 것은 신만이 누리는, 누리는 특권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율법이 뭘 선포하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쉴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쉴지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쉴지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건 충격적인 겁니다. 왜냐하면 많은 나라들이 신만이 쉰다, 사람은 쉬지 않고 노동하다 죽는 존재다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쉴지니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충격을 받는 겁니다. 아, 사람이 쉰다고. 사람이 쉰다.
그런데 이 쉼이 육체적인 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 속에서 인류에게 완전한 쉼이 허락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부활의 역사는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신만이 쉬었던 쉼의 쉼을 누리는 은혜를 또한 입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쉼은 안식이라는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죽음을 깨뜨리고 영원한 해방과 자유와 영생을 허락하신 부활을 기념, 기념하는 것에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쉼은 사망으로부터 벗어난 것입니다. 사망을 깨뜨리는 그 역사 속에서 쉬는 것이 참된 쉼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아무리 쉬어도 죽음을 넘어서지 못하면 그 쉼이 아닙니다. 해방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는 이 날을 기념하기 시작한 겁니다. 참된 쉼이 완성된 날, 구약의 개념에 팔 일이라는 개념이 또 나옵니다. 팔 일째 날, 메시아가 오셔서 완벽하게 이루신 날, 그날이 뭐냐면 안식일이 지난 첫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부활절은 그러므로 이방 사람들이 그렇게 사모했던 신적 쉼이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 우리에게 허락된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죄로부터 해방되고 영생을 얻는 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지키는 것이 뭐냐면 따라합니다. 주일 성수입니다.
성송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일 성수는 뭐예요? 예수 하나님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동경했던 신만이 누리는 쉼을, 신만이 누리는 쉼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린 날입니다. 그냥 누리는 게 아니라 죽음을 뛰어넘고 사망을 뛰어넘고 죄를 해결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원한 쉼, 영원한 안식을 누린 날이 주일 성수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운 것은요, 사도 바울이 이런 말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오 절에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자, 각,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증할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무슨 말하냐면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안식일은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다. 원래 여러분 우리는 어, 그 로마의 달력을 씁니다. 양력이 로마의 이제 해를 중심으로 하는. 우리 이제 음력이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의 종교력은 음력입니다. 근데 날짜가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에, 이 이스라엘의 달력은 사라진 거예요. 양력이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식일 날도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계산적으로 어떤 날이 안식일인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구약에서 그토록 사모했던 참된 안식에 완성한 날이 중요하다. 각각 마음의 결정하되 주의 날을 지켜라 라고 말하는 말씀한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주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주의 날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참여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부활의 생명을 얻는 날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요즘에 영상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에 못, 못 나옵니다. 얼마나 마음이 무겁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좀 하나님 앞에 아, 예배드리지 못한 죄책감이 시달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초대교회가 교회 공동체 결정에 의해서 안식일이 주일로 온 줄 믿습니다. 그런 것처럼 교회 공동체가 결정하면, 성령에 의해서 교회 공동체가 결정하면 그곳이 거룩한 주일 성수의 장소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기독교의 역사의 신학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결정 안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든지 영상 예배를 드리든지 교회 공동체의 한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주일 성수에 참된 쉼과 영생과 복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의 짐으로부터 벗어난 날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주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마음의 짐을 벗어버릴 줄 믿습니다. 어떠한 것도 우리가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예배에 대한 부담감이 우리를 짓눌렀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무거움이 우리로 죄책감에 시달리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요, 주일의 성수는 부활의 자유인 쉼을 지켜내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에 의해서 교회 공동체가 결정한 사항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기를 원하시는 신적 쉼과 구원을 허락하는 역사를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영상 예배든지 가정 예배로 드리는 주일 성수이든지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허락된 것이라면 각 예배 위에 부활의 은총과 참된 쉼의 역사가 허락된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이 바로 이를 기념한 부활주일인 줄 믿습니다. 이 부활의 은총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또 사업터 위에 그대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